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7장 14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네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애굽 하수에서 먼 곳의 파리와 앗수르 땅의 벌을 부르시리니 다 와서 거친 골짜기와 바위 틈과 가시나무 울타리와 모든 초장에 앉으리라. 아멘. 이 신약의 시작은 독생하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는 사건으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신약의 마태복음 1장 1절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고 말하면서 신약이 시작됩니다. 그 후 곧바로 마태는 아브라함에게서 14대 이후에 다윗이 나고 다윗에게서 28대가 지난 후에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님이 나셨다고 진술합니다. 이때 모든 대를 세어보니 아브라함부터 다윗 때까지 14대요. 그리고 다윗부터 바벨론 포로까지 14대요. 바벨론 포로에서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때까지 14대입니다. 여기서 눈여겨보아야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탄생 배경을 이 바벨론 포로로 보고 있다는 것이에요. 즉 바벨론 포로에서 14대 때 예수께서 오셨다라고 하면서 바벨론을 예수님의 탄생 배경으로 물론 14대 앞서 있지만 보고 있다는 것이. 물론 역사적으로 보면 바벨론 포로로부터의 해방은 바사 페르시아 제국의 고레스 왕이 즉위하던 주전 538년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바벨론 포로 중에 남은 자들에게서 14대가 지난 후 태어나셔서 열방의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함은 매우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포로로부터의 예수님의 오심에 그러한 맥락을 잡고 있다는 것은 이 신구약 전체를 해석하는 데 상당히 중요한 틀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태는 곧바로 예수님의 탄생 기사를 싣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이 마태의 예수님 탄생 기사에 따르면 주의 탄생은 구약의 이사야서의 예언 성취라는 것입니다. 지금 마태가 인용한 구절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사야 7장 14절이에요. 여러분 이사야를 펴놨으니까 어차피 펴놓은 김에 이사야 7장을 지금 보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사야 7장 다음에 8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아까 성경 구절을 읽으신 데를 펴놓으세요. 이사야 7장 14절에 그 정확한 내용을 인용한 상태가 지금 마태복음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런데 여기 임마누엘이라는 용어가 7장에도 나오지만 7장 그 14절에 나오지만 이사야 8장에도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약 이사야의 예언을 신약의 해석에 따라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구약 이사야 7장을 그리스도의 탄생을 가리키는 내용으로 해석할 때 구약에 대한 바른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 해석을 하지 않으면 지금도 유대 사람들은 이것을 믿지 않죠. 그러니까 엉터리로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근거로 해서 이사야 7장 및 8장까지 볼 수 있을 때 구약의 백성들이 우리와 동일한 믿음을 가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에요. 그 이유는 마태가 성령의 감동으로 이사야 7장 14절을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 성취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사야 7장과 8장에서 임마누엘과 관련한 문맥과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 후 이사야 7장과 8장의 뜻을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시켜야 합니다. 이 마태가 인용한 구절인 이사야 7장 14절과 14절에 임마누엘이라는 단어가 언급되고 있는 것은 8장 8절과 10절에도 있어요. 8장 8절과 10절에도 있습니다. 먼저 이 이사야 본문을 다루기 전에 우리는 임마누엘이라는 히브리어의 의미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임마누, 눈은 우리란 뜻이고요. 임마는 우리와 함께, 엘은 하나님이란 뜻이. 즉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그 단어 자체가. 그리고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으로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리고 이사야 8장 8절과 10절을 보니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8장 10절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임마누엘. 번역들을 보니까 아주 엉망진창이더라고요. 영어 성경들 지금 제가 한 볼 수 있는 게 한 30개는 볼 수 있는데, 이 컴퓨터 툴이 있어서 뭐 엉망이에요. 다 틀려요. 임마누엘이라는 뜻을 신약에서부터 찾아오지 못하니까 이 도대체 이 번역가들이 번역을 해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원수에게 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감탄사로 쓰면서 원수들이 임마누엘 한다고 많은 것처럼 하기도 하고, 뭐 아주 가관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신약에서부터 안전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것이죠. 이사야 7장은 아하스 왕과 연루되어 여호와께서 이사야를 통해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예언합니다. 아하스 왕은 유다 제12대 왕으로서 그는 재위 기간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세상 제국을 의존했습니다. 그는 가증한 우상 숭배를 유다에 끌어들임으로 배교의 앞잡이가 되었고 이방 나라의 가증한 풍습을 따라 자기 아들을 산채로 불살라 몰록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는 악행도 자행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안에 우상을 세움으로 성전을 더럽혔고 성전 안에 우상 제단을 만들어 다메섹 아람 신들에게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는 성전 기구를 파괴하고 성전문을 닫았으며 유다의 각 성읍마다 산당을 세우고 푸른 나무 아래에서 분향하였어요. 이처럼 아하스의 영적인 부패는 참으로 흉측하고 무서웠습니다. 특히 아하스는 앗수르 제국을 의존했어요. 반면 아람 왕 르신과 북이스라엘 왕 베가는 애굽 편에 서서 앗수르 제국에 대항하며 맞섰습니다.
그러므로 자연스럽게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동맹을 맺고 앗수르를 의존하는 남유다를 향해 적대관계를 취하게 됩니다. 사실 유다는 웃시야 왕 때에, 할아버지 때죠, 이 평화와 번영의 시기를 보냈어요. 엄청났습니다, 그때는. 또한 웃시야의 아들 요담 때에도 그나마 그 번영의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비로소 아하스 왕 때가 되니까 이 왕의 부패 때문에 나라가 쫄딱 망합니다. 어느 날 르신과 베가가 유다를 침략했어요. 즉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침략했어요. 남유다를. 그 해는 주전 735년이었습니다. 이때 새로 왕위에 즉위한 아하스와 유다 백성은 너무나 두려워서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떨었다고 묘사되어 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아하스에게 보내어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합니다. 르신과 베가는 곧 내가 멸망시키리라고 알려줍니다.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이사야 7장 2절 이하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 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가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그러면서 두 나라, 즉 아람과 북이스라엘에 대한 주권은 하나님께 있으니 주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분명하게 언급합니다. 심지어 아람의 멸망을 알려주고 더 나아가 북이스라엘은 65년 내에 멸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세우지 못할 것이라고 말해요. 그러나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믿으려 하지 않고 오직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만 믿고 의지했습니다. 아무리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아하스 왕은 귀를 꽉 막고 스스로 멸망하고자 했어요. 이를 아시는 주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아하스에게 믿음을 갖도록 표적을 구하라고 도전합니다. 아하스 왕이여, 가장 불가능한 표적을 스스로 택해보라고, 말만 해보라고, 무슨 어떠한 기적인지 괜찮으니까 말하라라고 이사야를 통해서 제안합니다. 그러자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시험하고 싶지 않습니다라고 대답합니다. 이 아하스 마음속에는 혹시 표적을 구했다가 표적이 이루어지면 그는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데 그것이 싫었어요. 아하스 왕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싶지 않고 오직 눈에 보이는 티글랏 빌레셀만 믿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표징을 구하지 않아요. 표적을 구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러한 아하스 왕의 불신 태도가 주의 말씀에 귀를 막고 망할 때까지 주께 대항하는 강팍한 마음이, 그러자 주께서는 이사야를 통해 아하스의 지독한 교만과 두려움과 불신을 지적하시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유다 백성을 위해 표적을 택하여 제시합니다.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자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지금 아하스에게 말하는 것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러면서 하나님은 주를 끝까지 믿지 않는 유다 백성과 아하스를 향해 심판을 경고합니다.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즉 앗수르가 너희의 가족들을 다 잡아먹을 것이다. 그 앗수르 왕이 오는 날에는 유다의 모든 성읍 사람들이 거의 사라질 것입니다. 또한 앗수르 왕은 예루살렘 하수까지 올라올 것이, 즉 예루살렘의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까지 올라올 것입니다. 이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아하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한 그곳까지 앗수르의 제국이 올라옵니다. 이는 앗수르의 산헤립이 계속 유다를 공격하여 대부분의 유다 성읍을 장악하고 마침내 18만 5천 대군을 이끌고 예루살렘까지 올 것을 예언한 것이. 그리고 8장으로 건너가면 이사야의 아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습니다. 그 이름은 마헬 살랄 하스바스. 그 뜻은 노략이 임하였다는 뜻으로서 이스라엘이 옛 언약을 깨트림에 대한 언약적 심판을 알려주는 예언입니다. 이사야서는 39장까지 앗수르 제국이 배경이고 40장부터 66장까지는 바벨론 제국이 배경입니다. 그 후 남유다는 이사야의 예언대로 그들이 의지하던 앗수르 제국에 의해 무서운 노략을 당합니다. 그들이 의지하던 앗수르 제국은 하나님의 예언처럼 아람 제국을 멸망시키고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리더니 그 물이, 그 침략하는 물이 범람하여 마침내 유다까지 미칩니다. 이는 유다왕 아하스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앗수르를 의지하였기 때문이, 이에 하나님은 앗수르를 사용하셔서 유다의 불신앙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앗수르는 유다의 모든 도성은 물론이고 심지어 예루살렘 이 코끝까지 다가옵니다. 디글랏 빌레셀의 대군은 유다의 넓은 지역을 파괴하고 공물을 바칠 것을 요청했고 나중에 산헤립은 예루살렘 도성을 포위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택하신 임마누엘의 약속으로 인해 유다와 예루살렘을 지키십니다. 우리는 잘 알아요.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 18만 5천이 하루 아침에 다 죽습니다. 그리고서 산헤립이 털털털털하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고, 돌아가서는 자기 아들들에게 배신을 당하면서 살해당하죠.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지키십니다. 히스기야의 그 기도와 눈물 때문에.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왜 지켰는가? 바로 오늘 약속인 거예요. 임마누엘. 즉 장차 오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주의 약속 때문에 유다는 멸망하지 않고 살아남습니다. 물론 나중에 바벨론 제국에 의해 포로로 잡혀가지만 마찬가지로 그때도 유다는 완전히 멸망하지 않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바벨론에서 14대째가 되는 때에 이미 예수께서 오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은 존속되고 있어요. 비록 남은 자지만. 즉 임마누엘의 약속은 영원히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위해 있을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참 백성인 이스라엘에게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죽음 앞에서도, 멸망할 것처럼 보이는 상황에서도 구원의 유일한 소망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자하심이 역사한다는 사실을 보증하는 것이 보증입니다. 보증. 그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표적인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가장 불가능한 표적을 하나님이 친히 이루실 만큼 이스라엘에 대한 보존과 사랑은 그들의 믿음 가운데에서 그들이 믿는 한 하나님은 약속을 절대로 이루시는 분이라 이 말씀이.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사랑입니다. 주의 무한한 사랑과 무한한 은혜 때문에 신자는 사는 것이며 이에 우리는 그 무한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원천인 처녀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 것이. 그러므로 주의 백성인 유다의 궁극적인 승리는 오직 하나님의 임마누엘 약속에 달려 있어요. 그 약속은 이스라엘의 죄된 상태와 무관한 한량없는 주의 자비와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7장에서 하나님이 친히 보여주신 징조는 이사야 8장 8절과 10절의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즉 앗수르가 유다를 잡아 삼키려 해도 심지어 모든 민족들이 주의 백성을 삼키려 할지라도 하나님은 임마누엘 약속으로 인해 구언약 시대 유다 민족을 보호하여 살려내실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새 언약 시대에도 실제로 이 땅에 오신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오직 임마누엘로 인한 역사로 하나님은 주의 참된 백성을 영원히 보호하시고 사랑하심을 보장하실 것이.
그것은 다름 아닌 부활하신 주께서 보내신 성령으로 인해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실제로 임마누엘 하시기 때문인데, 그것이 바로 영원한 보장된 영생이며 하나님 나라에 이미 들어간 약속인 것이, 여러분들에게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죽음이란 것은 찾아올 것이, 어떤 사람은 90살에 찾아올 것이고, 어떤 사람은 100살에도 찾아올 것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50살에도 찾아올 것이고, 심지어 어떤 크리스찬에게는 30살에도 찾아올 수 있고 그 전에도 찾아올 수 있어요. 그 죽음 바로 직후는 지옥 아니면 천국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20대의 죽음을 당할지라도 거기에 완전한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있어요. 그리고 천국을 누리면서 주님을 만나고 임마누엘의 영원한 상태로 들어가는 것이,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보장된 하나님의 약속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두려워할 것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임마누엘만 있으면 되는 것이. 이처럼 임마누엘 약속은 택함 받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와 보호와 사랑의 보장입니다. 하지만 임마누엘은 모든 불신 열방을 향해서는 하나님의 최종 심판의 실제가 될 것이, 그 심판의 절정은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모든 불신자들과 불신 나라들에게 임하는 불못의 심판이 될 것이. 오늘 우리는 구약 이사야 선지자 때의 임마누엘 역사를 보았어요. 유다는 하나님이 제시한 임마누엘 약속 때문에 앗수르 제국에서 건짐을 받았어요. 누가 보아도 그것은 불가능한 것이. 그러나 이 일보다 더 불가능한 일이 있으니, 이것이 하도 불가능해 보여서 아수왕은 하나님보다 앗수르를 믿었다니까요. 그러나 하나님 말해, 이거보다 더 불가능한 이 일도 내가 이루시라 임마누엘. 그래서 임마누엘 약속 때문에 그 약속을 믿는 히스기야 왕 때 유다는 바로 코앞까지 온, 예루살렘 성전 바로 앞까지 온 그들을 이겨내시고 보호하시는 것이. 이제 예수님으로 인한 실제 임마누엘은 모든 불신 세력 및 불신 열방들로부터 주의 거듭난 자녀들을 영원히 보호하며 인도하실 것이. 그러므로 오늘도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신 우리의 영원한 임마누엘 되시는 그리스도를 믿고 확신하면서 그 안에 영원한 주의 보호와 사랑과 평강과 공급이 보장되어 있음을 알고 더욱 믿음으로 오늘 이 하루도 주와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말로 다 표현 못할 평강과 감사와 기쁨을 누리며 이 하루도 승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마태를 통해서 인용한 이사야 7장 14절의 깊은 복음적 의미를 확인하여 보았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믿기를 싫어하는지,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려는 아하스왕을 닮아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얼마나 주님은 답답하셔서 친히 징조를 택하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내용이 바로 임마누엘 우리 주 예수님이신 것을 알게 하시고 그 안에 영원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또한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하심이 은혜가 있음을 오늘도 확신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점점 이 세상은 어둠이 강하여지고 또 악한 자들이 점점 난무하여지고 무질서하고 변태적인 인간들이 많아지지만, 그러나 저희들 빛 가운데 거하며 주님 은혜 가운데 거할 때 더 저들이 알지 못하는 행복을 누리고 저 세상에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누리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주님의 백성들이 오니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며 사는 우리 그리스도의 보혈교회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